언제든 준비 완료.
안녕하십니까, 사공주식회사입니다. 반갑습니다. 9866
하프. 콜, 콜.
6원 pair 콜만 받읍시다.
콜,
86 two pair 빙.
빙,
하프. 콜, 콜.
백면에 8번 pair가 있죠.
콜, 빙,
하프.
하프가 나온다.
하프, 콜.
75만 220만.
Die.
하프, 하프.
86 two pair로 받기에는 조금 큰 답인 것 같아서 죽었습니다.
오리. 오리 체크.
77Q와 여긴 full house 봐야 되나? Two pair 들고 저렇게 하지는 않을 거고, 여기는 뭐야,
오리, 오리. Two pair, one pair, flush.
이건 좀 크네요.
이 사람들 무서운 사람들이네.
취미생활 좀 할게요.
Flush 노리려면 저걸 타야 되는데 A 버리고 가야 되는데
빙, 하프,
콜, 콜.
마운틴 노려야 되나?
콜, 빙, 하프,
어트.
차라리 A3 two pair 들고 갈 걸
콜.
콜, 콜,
그랬습니다.
하프. 하프.
200만 나왔습니다.
콜.
600만 die.
Die, 콜,
콜. 올인. 오리.
사장님 어서 있어.
Die.
콜,
체크. 오리.
체크,
트리플. 게이타.
목소리가 업그레이드 했어요.
One pair. 이건 좀 크네요.
나는 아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5728. 다시 생각해도 웃기네. 5728.
어트.
콜,
콜. 콜. 하프. 콜.
콜,
콜. 콜. 빙.
콜,
콜. 콜. 하프. 콜.
콜,
받으면 안 되는데 받아버렸네.
콜. 콜.
줄줄줄,
반 잘 받았다, 잘 받았다.
하프.
스트레이트 정도면 가볼만 하잖아.
콜.
콜,
Die. 콜. 하프. 하프.
89 Q1 pair 같은데.
콜,
Die.
근데 이렇게 발리라.
스트레이트 플러시.
스트레이트.
이야.
이건 좀
이야. Flush한테 이렇게 발리네. 어? 나는 왜 flush 안 주노?
하프. 콜.
콜,
콜. 하프.
3원 pair.
어트.
Die,
Die 했습니다.
하프.
Die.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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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콜.
콜.
실례 좀 하지.
하프.
콜.
올인.
Two pair.
Triple.
Two pair.
아, 월급날이.
야, 수영은 연달아 지금 4천 땄죠.
여기 다 모였네.
Showtime.
387J. 3월인데 3월로 오네.
Die.
쿼터. 콜.
콜.
콜. 콜.
파란 페어, 액면의 파란 페어.
빙. 하프.
653 플러싱 같은.
콜. Die.
플러시도 되고 스트레이트도 되고.
쿼터. 콜.
하프.
콜. 콜. 빙. Die.
하프.
뭐야?
하프.
올인.
오호, 3천만.
콜. 마운틴.
마운틴.
One pair.
오, 15페어로 끝까지 가는 것도 웃기고.
이건 좀 크네요.
좋다. 마운틴 바로 갑시다.
쿼터.
오호,
쿼터. 하프. 콜.
콜.
콜. 콜. 빙.
오호.
콜. 콜. 하프.
콜.
하프 눌러줬습니다.
콜. 콜.
버블이라 가지고.
콜.
여기도 플러시 전이긴 한데.
빙.
일단,
콜.
콜. 하프.
큰 배팅은, 이쪽에서 오네? 쟤 뭔데?
Die. 콜.
콜.
Die.
하트? 야, 씨, 9원패로 끝나면 어떡하노?
하프.
Die.
올인. 콜. One pair. One pair. 제가 이겼네요.
오케이. 야, 잡았다, 잡았다. 와, 이거 완전 순전히 운이었습니다.
여기 자리 비었나요?
오요.
여기 자리 비었나요? 취미 생활 좀 할게요. 빙. 콜.
쿼터.
콜. 콜.
오, 축하드립니다.
콜.
야, 수수 경관 좋은 모양이지?
빙. 콜. 하프.
바로 퇴원하시는 거 보니까.
하프. 콜. 콜. 쿼터.
금토일 3일 입원하고 월요일로 퇴원이네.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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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하프. 콜. 콜. 콜.
야, 플러시 아닐 거라고 확신하는구나.
빙. 하프. 콜. Die. Die. Two pair. Two pair. 이건 좀 크네요.
야, 이렇게 1,000만 원 주나?
생활 좀 할게요.
그동안 주말도 없이 일했는데 좀 쉬다 가있어.
콜, 하프, 콜, 콜,
이따 하면 언제 쉬겠나.
콜. 쿼터,
아플 때 쉬어야 된다.
콜, 콜,
이 너무 슬프더라고요, 보니까.
콜, 쿼터,
그냥 못 쉬어 있네. 아파야 쉴 수 있어.
Die, die, 콜, die, 쿼터,
다쳐야 쉰다니까.
하프,
하프,
먹고 살려면 해야지.
오, 트리플, 하, 하, 하,
트리플,
자, 패를 좋은 거 좀 주있어. 6, 7, 8, 9.
하프,
콜, 콜, 쿼터,
콜, 콜,
6 있어서 바로 썼던데.
콜,
콜, 하프,
콜, 콜, 쿼터, 콜, 콜,
콜, 콜,
6이나 J나.
빙, die,
콜, 콜, 쿼터,
하프,
콜,
아, 628만 많다.
Die, 콜,
하프, 올인, two pair,
Die, 플러시. 아, 월급날이.
컴퓨터 질병휴직, 무급이라 지금 아르바이트 간단한 걸 알아볼 생각에 몸 안 쓰는 일이 있을까요? <laughs> 한 달 정도는 그냥 푹 쉬시고 나머지 두 달은 말씀하신 대로 뭐 소소한 알바 같은 거,
콜, 콜, 쿼터, 콜,
쿼터, 콜,
그런 것들.
콜,
콜,
스트레스 많이 안 받고 몸 많이 안 쓰는 거, 간단한 걸로.
콜, 콜, 콜,
콜, 오호라, 하프,
오케이, 죽인다.
콜, 하프, die,
콜, 콜,
플러시다.
콜,
자, 스티플이 나왔습니다.
티플, Die,
스티플이.
쿼터,
스티플이가 나왔어요.
오, two pair,
스트레이트 플러시.
야호!
쭉쭉 가보죠.
스트레이트 플러시 2, 3, 4, 5, 6.
쇼타임,
스티플이네, 스티플. 야, 이런 게 저한테 오네요. 내가 돈만 많아서 배팅도 많이 했을 텐데.
쿼터, 쿼터,
이런 게 옵니다, 이런 게.
하프,
콜,
여기 다 모였네.
콜.
콜, 콜, 쿼터, 콜, 콜, 쿼터,
하프,
취미생활 좀 할게요.
die, 콜,
하프,
12, 94.
콜, 하프,
A triple.
올인,
올인 들어가십니다.
die. 여기 자리 비었나요?
받아. 빙.
빙, 트리플.
올인, 스트레이트,
제발. 야, 2000.
월급날이.
내 돈. 니코니 웃어있어. 내 돈.
뻥칸 줄 알았더니만 찐이었네. 자, 4원패 콜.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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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저기 Q1이고. 개평 돌려줬다 생각합니다.
콜,
4 트리플 하프 한번 날립시다.
콜, 하프, 쿼터, die, 콜, 콜,
4 트리플인데 그래도 좀 떼어야 안 되겠네요. 뭐 한 개 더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 봅시다.
콜, 콜, 콜,
아, 제발, 제발, 풀, 포카드, 풀이 아니고 포카드다, 포카드.
콜, 하프, die, 콜, die, 포카드, 4장이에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죄송.
감사합니다. 오.